아멘. 요즘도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늘 그 명절이 이제 추석날 명절이 가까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명절 바로 전날 이렇게 휴일 날에는 문을 이제 닫으니까 그 전날 가면 목욕탕이 바글바글바글 했어요. 요즘엔 다들 요즘엔 샤워실이 있으니까 그렇게는 안 하겠지만, 그걸 보면서 제가 어릴 적에 생각에, 아이, 1년에 두 번 목욕하시나 뭔가 봐. 추석 때 목욕하고 설날 때 목욕한다. 이런 <laughs> 생각들을 좀 가지게 됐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주일이 명절입니다. 그래서 기왕 목욕하실 거면 토요일 날 가서 목욕하시기 바랍니다. 토요일 날 목욕하시고 주일이 명절이지 깨끗하게 입고 주님 뵈러 와야지 하면서 오는 거예요. 어제 목욕하러 갔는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아가지고 결국 어디까지 갔냐면 통영에 어디 자그마한 이렇게 <laughs> 마을에 있는 꽤 오래된 목욕탕에 한번 가봤어요. 들어가서 목욕탕을 갔는데 거기에 이런 팻말이 적혀 있더라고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협조해 주세요. 1. 한정탕에 빨래 말리지 마세요. 가로 열고 닫고 팬티 양말 등. 2. 탕 안에서 때미는 행위를 하시면 안 됩니다. 3. 화장실에서 담배 피우지 마세요. 가로 열고 닫고 본인도 벌금입니다. 참고로 이게 중요해요. 저희 목욕탕은 3류지만 손님들은 일류 손님들만 오시니 공중도덕을 꼭꼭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이 마지막 이 문구가 제 마음에 참 와닿았어요. 그러면서 제가 소가야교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글귀를 넣어봤어요. 교회가 무슨 일류가 있고 삼류가 있겠습니까만은 넣어보니까 이 설교 한 편이 되는 거예요. 저희 소가야교회는 3류지만 성도들은 1등 성도들만 오십니다. 기도와 말씀을 꼭꼭 지켜주세요. 아멘. 예. 우리 시골 교회지만 작은 교회지만 우리 오시는 성도님들은 1 성도님들만 오신다는 거예요. 아유, 내 마음이 얼마나 이게 또 풀리고 감사하고, 그 목욕탕에 앉아가지고 원래 30분이면 끝나는데 1시간 동안 그거 글귀 보면서 말씀 준비하고 저 혼자 있길래 왜 아무도 없나 하고 나오게 됐어요. 일류 성도는 어떤 성도입니까? 우리 소가야교회 얕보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나 이렇게 오시는 게 아니에요. 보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들이 오시는 거예요. 왜 일류 성도들이 오는 것이기 때문에.
목욕탕에서 보면요, 때 밀지 말라고 하는데 목욕탕 안에서 찍찍 미는 아저씨들이 있어요. 응? 뭐 여탕은 그러지 않다. 나 가보진 않았으니까. 이 남탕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빨래에서 제발 사우나 거기 안에 들어가면 뜨겁잖아요. 말리지 말라는데 꼭 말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에 가봤더니 거기 또 담배재가 수북해요. 하지 말라는데, 화장실에서는 금연하라는데 벌금 물리겠다는데도 뭐 벌금 물리겠냐 하면서 꼭 담배 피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보면 하지 말라는 거 꼭 세상 것 가지고 교회 안에 들어와요. 여러분, 세상의 철학은요, 딱 두 가지로 돌아갑니다. 뭘로 돌아갑니까? 첫 번째, 돈이죠. 돈이 최고라고 돌아가고, 두 번째, 정치 권력이에요. 이걸 제가 가짐과 됨의 윤리다, 가짐과 됨의 철학이다, 뭐 이렇게도 제가 표현을 하기도 해요. 가지려고 막 노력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정치를 통해서 권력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쉽게 가지려고 하고 이렇게 편법을 써서 권력을 가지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제약도 나오고 불법도 나오고 온통 죄의 얘기들, 살인도 나오고, 그죠? 사기도 나오고 별 희한한 일들이 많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런 세상의 철학이에요. 세상의 방법이에요. 그러나 교회는 그렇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교회는 뭘로 돌아갑니까? 기도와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영성이라고 그래요. 그곳에서 축복이 있고 은혜가 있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희한하게 기도와 말씀을 했는데 내 힘으로 살지 아니했던 은혜가 있는 것이고 구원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축복이 그 안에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교회 안에서 흐르는 기도의 말씀, 이걸 참 감사해야 되고 귀하게 여겨야 되는데, 아니 교회에서 하지 말라는 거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교회 와가지고 돈 이야기해. 교회 와가지고 정치 이야기합니다. 왜 기도 이야기 못해요? 왜 말씀 이야기를 못해요? 그런 이야기를 딱 하는 거 보면 그 사람의 바닥이 보이는 거야. 그 사람 속이 다 보이는 거예요. 이런 분들한테는 중직을 맡기면 안 됩니다. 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고요. 우선순위에 자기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나를 드러내는 사람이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가요, 인생의 문제가 됩니다. 잘못된 우선순위가 인생을 뒤죽박죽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진짜 돈을 번 사람은 돈 번 얘기 교회에서 안 합니다.
진짜 권력을 가진 사람은요, 권력 이야기를 교회에서 하지 않습니다. 저 말씀 듣고 싶어서 왔어요. 저 회개하기 위해서 왔어요. 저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왔어요. 교회에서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면면이 흘러야 되는 거예요. 왜? 여러분을 축복하실 가장 근본적인 분, 가장 위대하신 분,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의 우선순위가 뭡니까? 기도와 말씀입니다. 그것이 내 삶의 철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양날개로 인생을 산다라고 하면 기도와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기도는요, 하나님과 대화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듣기보다는 주로 우리가 요구할 게 많죠. 건강 지켜주세요. 직장에서 뭐 이렇게 물질적인 것도 사업적인 거 뭐 이렇게 승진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거 다 요구합니다. 근데 또 하나님의 방법은 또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럼 그 때를 알기 위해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실 때가 참 많아요. No라고도 말씀 안 하시고 yes라고도 말씀하시지만 기다리라는 게 또 많아요. 그걸 깨닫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또 설교 말씀 시간에 졸면 엉뚱한 짓 해요. 그러니까 졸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저 장용선 목사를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뭘까? 주님, 그걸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기도의 사람이 우선 되는 거예요. 요구하는 것이 있어야 응답을 기다리지, 말씀을 기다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앞에 옆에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기도의 사람이 되십시오. 네, 기도의 사람이 되십시오. 네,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도의 우선순위 꼭대기에 내가 있으면요, 꼭 건강 얘기하고 많은 수입, 출세, 승승장구 이런 거 이야기합니다. 이게 쉬워요? 하나만 이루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도우심 없이 그렇게 발버둥 치면서 오늘날 주일날 일하러 간다고 그게 이루어집니까? 돈은 조금 벌었을지 몰라도 몸은 피곤해가지고 피곤하다 보니까 다른 일이 엉망진창이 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쉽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불행을 느끼는 거예요. 나는 행복하지 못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끊어보십시오. 내가 하지 않은 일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 내가 노력하지 않은 것으로 길을 열어주시는 은혜, 내가 기도함으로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복 내려주신 그 은혜를 체험하면서 갈 때에, 야, 이거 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구나. 하나님 살아계시네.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존재구나. 얼마나 큰 기쁨이 넘치는지 몰라요. 인생의 우선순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우선순위에 있으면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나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어떤 조건 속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종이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땅에 오셔가지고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셨어요. 십자가 지는 게 쉽습니까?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시고 난 다음에 다 이뤘다. 본인이 말씀하신 것을 본인이 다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 우리 주 예수님 다 이뤘다고 죽으시잖아요. 또 하나님이 죽으실 수 있나? 사망 권세 아래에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또 3일 만에 부활하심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셨네. 만백성이 보고 아는 거야. 저분이 하나님이셨네요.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을 500명한테 다 보이시면서 승천하는 것까지 다 보여주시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배하고 드리고 있는 예수님이십니다. 인생은 늘 고난과 갈등과 불평등과 환난 가운데 있게 됩니다. 억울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원망하지 않고 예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히려 감사하고 찬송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누가 영광 받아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처럼 훌륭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소가야 교회는요, 다 갖춰진 교회는 아닙니다. 그죠? 빈자리도 많고요, 조그마한 교회고요, 목사님이 키가 크나 그다지 설교가 그렇게 이렇게 화려하거나 그렇지도 않습니다. 또 멀리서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교회의 악조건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크다. 그래서 하나님 영광 받으심이 더 크시다. 그렇게 믿습니다. 목사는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더 유혹이 많아요. 조금이라도 좀 더 큰 교회 가고 싶고 그러지 않겠어요? 이번에 여기 우리 지방에 교회가 한 자리 났는데, 어이구, 100여 통이 들어왔대. 그전에는 300몇 통이 들어왔대. 그걸 가지고 장로님들은 또 비교하고 우리는 몇 통 들어왔네, 저는 몇 통 들어왔네, 그런 걸 또 자랑하고 있어요. 아유, 너무 부끄러운 거야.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또 거기에 또 어려운 교회일수록 섬기려 하지 아니하고 자리 났다고 막 찾아서 원서 내는 그것도 너무나 가슴 아픈 거예요. 우리 교회 일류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일류 성도들이 모이는 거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원래 기도는 골방에 들어가서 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얼마나 기도하기 좋은 장소예요. 얼마나 예배드리기 좋은 장소예요. 또 예수님께서 두세 사람만 모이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두세 사람만 모였나요? 얼마나 많이 모였어요. 이게 큰 은혜라는 거예요. 큰 은혜. 능력이라는 거예요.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 사명 감당하면서 갈 때에 아이고 네가 적은 일에 충성했구나. 내가 너에게 많은 것을 맡기겠다. 나의 즐거움에 너도 참석을 해라 하면서 주님께서 축복하시는 거예요. 여기도 큰 은혜와 은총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요셉은요 험난했습니다. 요셉처럼 참 험난한 사람도 없었던 것 같아요. 구덩이에 누구한테? 형제들한테 죽을 뻔하는 거예요. 빠져가지고. 죽이기 좀 못하니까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가 됐습니다. 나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해가 안 되는 무자비함 속에서 살아갔어요. 감옥 속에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 속에서 믿음이 있으니까, 내 사랑하는 하나님이 있으니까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감옥 속에서도 꿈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이 돼요. 나중에 갑자기 감옥 속에서 국무총리가 됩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해요? 어떻게 감옥에 있는 사람을 누가 씁니까? 요즘 생각 한번 해보세요. 감옥에 있는 사람을 누가 쓰냐고. 근데 감옥에서 국무총리가 돼요. 국무총리가 되었다고 해서 내가 권력 휘두르고 너 내 감옥 보냈지, 보디발을 갖다 감옥에 넣거나 그러지 전혀 안 했어요. 그냥 거기는 왕의 이렇게 가디언이니까 뭐 그대로 하시라고 하고, 또 자기 형들이 나를 팔았다고 너 이리 와봐봐, 너 나 팔았지, 나 죽이려고 했지, 너 감옥에 가, 뭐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늘 형제들이 옵니다. 와가지고 아버지 야곱이 죽었어요. 야곱이 죽었으니까 아버지 야곱 때문에 우리를 살려뒀는가 보다 싶어가지고 요셉을 찾아가서 절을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좀 봐도 미안하다. 너 야곱도 그런 얘기 안 했을 거야. 아버지 살아계실 때에 절대 당신이 우리를 해하지 말라고 유언까지 하지 않았냐, 이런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주 저자세로 죽을까봐 그 이야기를 하는데 요셉은 울었더라. 왜 울었을까요? 나는 그런 마음 없는데 여전히 형은 형인데 당신들이 나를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었다. 나를 통해서 많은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하실 것이다. 왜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냐? 하나님의 승리는 바라보지 못하냐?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지 못하냐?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나? 그러면서 울면서 하는 얘기. 간곡한 말로 간곡한 말로 형들을 위로하는 거예요. 오히려 형들을 위로하는 요셉이 되어졌단 말이에요. 웬만큼 고난당하고 서러움 당하고 사기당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몰매맞고 왕따 당하고 이렇게 되면 대부분 사람들 어때요? 마음에 상처받아가지고요. 니도 그랬지, 나도 그랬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요셉은 그 마음에 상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 안에 하나님 모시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을 내가 왜 받지 않겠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포도주를, 그 잔을 내가 왜 마시지 아니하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시면서 그 고난 그냥 받는 거예요.
그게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께 영광 올려, 인생의 목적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데 있는 거예요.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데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요즘에 자녀들 이렇게 핵가족 시대니까 다 떠나 있잖아요. 자녀가 한 번이라도 전화를 주고 아버지 잘 계셨냐고 이렇게 이야기라도 하면 얼마나 고마워요, 그죠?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께 연락하고 하는 건 참 중요해요. 그러면 그렇게 연락하면서 지낼 때 아버지가 기뻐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 이렇게까지 축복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때로는 서러울 때도 있죠. 힘들 때도 있죠. 하나님 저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 또 주님께서 또 길을 열어주심을 이렇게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족한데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힘이 드는데 버티는 거예요. 휘청거리는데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이 하나님과 동행함이라는 거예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넉넉한데 안 합니다. 평탄한데 안일에 빠져있는 사람도 있어요. 탄탄한데 맨날 딴짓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이 더 좋습니까? 좀 부족해도 좀 더 힘들어도 좀 휘청거려도 끈덕지게 주님의 사명 감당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생각하면서 주님의 영광 생각하면서 사는 것, 이게 영광된 삶 아니겠어요? 조건이 좋아야 된다, 금수저다, 은수저다, 이런 조건 다툼 그만해야 됩니다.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발병 붙이고 기도하고 기도의 사람이 되어져 가는 것, 이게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옛날에 인공지능 바둑 프로그램이었던 알파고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인간하고 바둑 시합이 있었어요. 한국의 이세돌도요 졌고요, 중국의 커제도 다 졌습니다. 그러면서 평가하기를 알파고의 수는 상상을 초월한다, 4차원의 수다. 그럼 알파고는 누가 만들었어요? 그 프로그램을 사람이 만들었어요. 아니, 알파고가 두는, 장난스럽게 두는 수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그 구단, 커제라든지 이세돌도 이기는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잖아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놀라실 만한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응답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매주 경험하시길 바라요. 그래서 그걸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기도하는 거예요. 다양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한 게 다 기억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기억날 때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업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되고, 직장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되고, 자녀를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되고, 별 황당한 기도 하셔도 돼요. 저는 황당한 기도 참 많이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응답도 참 많았어요. 너무나 황당한 기도이기 때문에 내가 이게 설교 시간에 할 수는 없어. 그러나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신 게 너무너무 많아요. 나는 잊어먹었는데 주님은 기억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요, 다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릴 때 다 안다고 이렇게 거드름 피우고 막 어른스러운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어릴 때는 몰라도 돼요. 그러나 지나고 났을 때, 아, 이것이 하나님 은혜였구나, 하나님 축복이었구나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하더라고요. 기도가 뭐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우선순위에 있습니다 라는 것을 이렇게 증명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미국에 있을 때요, 한국에서도 그런 일이, 저는 목사잖아요. 미국에서 목회를 하는 동안에 미국 사람들에게 참 중요한 게 영주권이라는 것이 있어요. 목사님께 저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목사님, 저한테 영주권만 해주시면 내가 목사님 평생을 내가 충성을 다하겠고 뭐 해주겠다는 뭐 헌금도 많이 하겠고 뭐 이런 조건들 다는 사람들 참 많았어요. 제가 한 번도 해준 적이 없어요. 그 영주권이 미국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한국에서도 영주권이 중요하듯이. 또 한국에서는요, 이렇게 보니까 목사님, 저 시무장로만 시켜주시면 목사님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겠고 뭐 하고 싶은 거 목회 마음껏 할 수 있겠다고, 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다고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참 많아요. 이런 말을 하면요, 저는 일단 마음부터 접고 봐요. 아, 저분은 아니구나. 저분은 아니구나. 왜 이런 말 하는 사람을 믿어서는 안 되냐? 성경에서 그런 사람을 믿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베드로의 마가복음 14장에 나오는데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그 전에 무슨 말씀하셨냐면 오늘 너희가 나를 다 버리리라 했더니 베드로가 예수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은 다, 다른 제자들은 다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제일 문제를 많이 일으켜요. 욕하고 저주하고요. 나는 예수 모른다 이러고 난 다음에 닭이 세 번 울었어요. 닭이 세 번 울었어요. 왜 호언장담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베드로는 그 말을 지킬 수 없었어요? 내가 말한 것을 지킬 힘이 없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 전날 하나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하라고 했는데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호언장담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기도하지 않습니다. 내가 뭘 해주겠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가 없으면요, 내 말을 지킬 힘이 없는 거예요. 십자가를 질 힘이 없는 거예요. 사명을 감당할 힘이 없는 거예요. 섬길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지쳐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봉사도 기도하면서 하셔야 돼요. 교회 봉사도요, 내가 보니까 이게 딱 그런 것은 아니지만 한 일은요, 기도 없이 열심히 교회 봉사만 하면 교회 떠납니다. 그러니까 제발 기도 없이 교회 봉사하지 마요. 그러니까 교회 봉사는요, 기도할 때 교회 봉사를 하는 거야. 왜냐하면 봉사만 하다 보면 지치기 때문에 그래요. 은혜가 떨어지게 돼요. 나는 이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겠다. 축복만 바라고 봉사만 하겠다. 안 돼요. 그럴 힘이 없다는 거예요. 기도의 사람이 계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면 사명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기도하면 축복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 그 사랑과 그 기쁨과 감사가 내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에 나오는 말씀, 기도, 감사, 기쁨은 세 가지가 삼위일체예요. 같이 뭉뚱그려서 가는 거예요. 혹시 지난 한 주간 돌아보면서 내가 원망이 있어서, 아픔이 있어서, 눈물만 있어서, 그럴 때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난 왜 기쁨이 없지? 기도했는가? 왜 나는 감사가 없지? 기도했는가? 나는 왜 축복이 없지? 나는 기도했는가? 우리 학생들은 왜 나는 성적이 나쁘지? 나는 기도했는가? 다니엘에게 학문이 이해되는 그런 지혜와 지식을 주셨다고 그랬어요. 노력으로 공부가 되는 게 아니에요. 노력으로 수학을 푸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지식을 주실 때 한 번 들으면 깨닫는 거예요. 한 번 들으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걸 내가 내 동생, 그러니까 저도 이게 피가, 머리가 참 좋은 피예요. 내 동생은 340점 만점에 320점 받은 친구예요. 그런데도 사명 감당하기 또 서울대 안 가고, 그때 저희 외삼촌이 서울대 가끔씩 교회 오시잖아요. 그분이 서울대 총장하신 분이에요. 야, 서울대로 와. 서울대 왔다가 서울신대 가라, 신학교 가라고 했는데 사명 감당하겠다고 바로 신학교 왔어요. 그렇게 왔는데도 서울신대가요, 자기는 2등이 330 몇 점을 받은 애가 와가지고 자기는 1등 했다고 왔는데 장학금 2등 받았어요. 기도하면요, 이해가 공부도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 사업도 되는 거예요. 왜? 피할 사람은 피해야 되는 것이 사업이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는요, 하나님만이 최선이라는 것을 믿는 태도입니다. 기도의 사람이 되는 것, 이게 성도의 인생의 최고의 삶인 줄 믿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벌벌 떨면서 와서 이야기할 때 그 가슴 아파서 하는 이야기, 요셉이 웁니다. 요셉은 기도했고 형들은 기도 안 했다는 이야기. 그러면서 상처 하나 없이 위로하는 그 말 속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이걸 고백하는 거예요. 국무총리가 되어도 권력을 가져도 권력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권력을 지배할 수 있도록 되는 거예요.
지금 돈 없는 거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많은 분이나 얼마든지 주실 분이에요. 그러나 돈이 나에게 엄청나게 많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돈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배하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언제부터 시작해야 되냐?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연세가 많으실수록 다른 일을 할 수 없으실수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게 안 돼요. 지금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의 사람이 되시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기도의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잘 사는 길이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길이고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지저분함을 해결하고 또 상태 탓 승리를 주는 인생이 되게 하는 것, 기도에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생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이 힘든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자신의 사명을 생각할 수 있는 것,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이 땅을 살아갈 힘을 주는 것, 기도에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더욱 기도해야 할 것이고, 그러나 나이 들면은 평소에 하지 못하던 기도를 하지 못하게 되는 걸 많이 보게 됩니다. 지금 기도하지 않으면 인생을 실천할 힘이 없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기도의 사람이 되어 가정이 복을 받고 교회가 복을 받으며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지는 그런 귀한 역사를 우리 경험하는 우리 소가야교회 전 성도 기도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